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가을 하울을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드파운드의 따끈따끈한 가을 신제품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번에 배우 공효진님이 드파운드의 모델이 되었는데요. 제가 또 공효진님이 착용한 제품들 위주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공효진님이 소화한 드파운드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제가 착용샷들이랑 저의 착용샷들이랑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아우터부터 원피스, 니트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해보았으니까요. 하나하나 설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 워크 자켓인데요. 어, 이번 드파운드의 가을 신제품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제품 중에 하나라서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빈티지한 워싱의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카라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금장 단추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약간 빈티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가슴 쪽에는 이렇게 비대칭 포켓이 되어 있고 밑에도 아웃 포켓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비조 디테일도 있고요. 밑에 뒤트임이 있어서 활동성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보시면 어깨선이 이렇게 내려와 있고 전체적인 품도 굉장히 박시한 편이라서 입었을 때 편하기도 하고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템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manish하고 빈티지한 느낌도 나는 그런 제품인데요. 그래서 안에 뭔가 캐주얼하게 입는 것도 좋지만 저처럼 이렇게 여성스러운 니트나 원피스류를 같이 믹스 매치해서 입으시면 더욱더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효진님도 안에 화이트 원피스 입고 이 워크 자켓 입은 다음에 밑에 롱부츠 신어주셨는데요. 어렵지 않은 아이템 조합인데 멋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도 영국에서 이 제품 라이트 브라운 컬러로 착용을 했었는데요. 안에 파스텔 톤의 이너랑 같이 매치를 해주니까 manish한 느낌을 중화시켜 주더라고요. 컬러도 되게 가을스러운 컬러라서 올 가을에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그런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웨이드로 된 싱글 자켓인데요. 사실 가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소재가 저는 스웨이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스웨이드를 입고 싶어서 어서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소재에서 주는 그런 강렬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디테일은 조금 심플한 제품으로 고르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야 손이 더 많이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딥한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고 비조 디테일도 되어 있고요. 뒤쪽에 이렇게 가죽 라벨이 붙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더한 그런 제품입니다. 기장은 한 허벅지 중간까지 오는 하프 기장이고요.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클래식한데 살짝 여유 있는 핏이라서 좀 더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스웨이드 아우터들은 조금 무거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그랬었는데 이 제품은 되게 가벼운 편이고 착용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딥한 브라운 컬러가 어느 색이랑 매치해도 코디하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스웨이드 아우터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런 브라운 컬러로 한번 시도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공효진님은 안에 전체적으로 베이지 컬러 톤으로 맞춘 여성스러운 룩에 이 제품 입어주었는데요. 양말을 빨강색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조금 더 귀여우면서도 통통 튀는 그런 코디로 완성이 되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안에 캐주얼한 맨투맨 입고 밑에 데님 팬츠 입은 다음에 운동화로 이렇게 신어서 그냥 조금 더 데일리하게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그만큼 여기저기 평소에 입는 그런 룩들에 이 제품만 걸쳐주어도 굉장히 뭔가 가을가을한 느낌이 나면서 고급스러움도 더해주는 그런 아우터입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퀼팅 자켓입니다. 가벼운 삼원주로 된 제품인데요. 진짜 가벼워요. 아우터인데 그냥 니트 하나 드는 것보다도 가벼운 그런 느낌의 제품입니다. 카라는 코듀로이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쪽 포켓에 드파운드 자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핏도 굉장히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의 제품이에요. 숏한 느낌의 약간 여유 있는 핏이고요. 입었을 때 여리여리하면서 러블리한 느낌도 주는 그런 퀼팅 자켓입니다. 이렇게 금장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아우터가 가을부터 초겨울까지 진짜 뭔가 유행을 타지 않고 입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보온성도 있고 컬러도 블랙 컬러라서 진짜 여기저기 그냥 다 입을 수 있고 때탈 걱정도 물론 없고요. 무엇보다도 가볍기 때문에 몸에 피로감 없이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다른 아우터들도 진짜 마음에 들지만 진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아우터는 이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출근할 때 안에 셔츠나 블라우스 코디에 요거 입으셔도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거 블라우스랑 스커트 코디에 걸쳐주었는데 어, 여성스러운 룩들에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초겨울까지 쭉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 화이트 원피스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인스타그램에 여러 번 올렸었는데 올릴 때마다 디엠이 진짜 많이 왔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도 되게 이쁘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브이넥 스타일로 된 원피스인데요. 기장감은 제 키 기준으로 한 무릎 정도? 무릎에서 무릎 위 정도? 어, 요 원단 자체가 약간 자카드 느낌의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넥라인이랑 이렇게 중간에 레이스 디테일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허리끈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묶어도 되고 저는 그냥 뒤쪽으로 묶고 다녔어요. 일자로 떨어지는 여유 있는 핏이라서 입었을 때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원피스 자체에서 주는 여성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신발은 약간 캐주얼하게 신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공효진님도 블랙 컬러의 롱부츠랑 같이 착용을 해주셨는데 그렇게 입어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진짜 단독으로 입어도 이쁘고 여러 아우터에 되게 휘뚜루마뚜루 어울리는 제품이라서 이번 가을에 원피스 찾으시는 분들 진짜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니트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니트랑 같은 패턴의 가디건인데요. 어, 되게 따뜻한 옐로우 컬러에 다섯 가지 패턴이랑 중간중간에 약간 이렇게 레이스 조직으로 되어 있어서 디테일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고요. 옆쪽에 이렇게 호마이카 참 장식으로 따뜻한 느낌을 더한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포인트가 되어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오밀조밀 이렇게 잘 조합이 되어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가을 겨울 아우터들이 약간 이런 브라운 컬러나 블랙 컬러 같은 약간 어둡고 어떻게 보면 약간 칙칙한 컬러들이 많은데 안에 이런 패턴물 같이 코디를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되게 화사하게 코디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데님 팬츠나 코듀로이 하의 같은 거랑 같이 매치를 해주시면 여성스러우면서 러블리한 느낌으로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입은 이렇게 퍼프가 있는 반팔 니트랑 가디건이랑 그리고 뷔스티에가 같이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독으로 입으셔도 좋고 이렇게 세트로 같이 입으셔도 좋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에스닉한 분위기의 패턴이 가을이랑도 되게 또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안에 이렇게 입고 겉에 이런 스웨이드 자켓 딱 입어주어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올 가을에 이런 패턴물 니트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레터링 풀오버입니다. 드파운드에서 모네 반팔 니트가 되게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모네 니트의 약간 가을 겨울 버전으로 나온 그런 레터링 니트입니다. 알파카 블렌딩 원사로 제작돼서 되게 보실보실 따뜻한 느낌이에요. 앞쪽에는 이렇게 배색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소매 끝에도 이렇게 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레터링 니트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앞쪽에 이렇게 과하지 않게 포인트가 되어 있으면 단독으로 입어도 되게 감성감성한 느낌이고 어, 이너로 입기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 입고 아우터 걸쳐주시면 앞쪽에 이렇게 레터링이 살짝 보이면서 전체적인 룩에 약간 포인트가 되어주는 데님 팬츠에도 어울리고 아이보리 컬러 스커트에도 어울리고 다양한 하의에 쉽게 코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이렇게 퍼프가 된 소매가 있어서 입었을 때 전체적으로 여성스럽고 약간 우아한 느낌을 주는 그런 니트예요. 그래서 공효진님은 이 니트 안에 체크 셔츠 레이어드하고 밑에는 울 스커트랑 같이 입어주셨는데요. 이런 약간 여성스러운 룩에 가죽 자켓 같이 입어주시면 뭔가 멋스러운 mix match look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니트 하나 있으면 겨울까지 진짜 쭉 잘 입을 수 있거든요. 컬러도 베이지 컬러랑 그레이 컬러도 같이 나왔으니까요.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맨투맨입니다. 정말 봄이랑 가을만 되면 새로운 맨투맨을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맨투맨을 선택하는 제일 첫 번째 요소는 저는 이 앞에 그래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심플한 맨투맨도 좋아하지만 저는 앞에 이 그래픽이 이쁘면 더 구매 욕구가 막 뿜뿜 하더라고요. 오트밀 컬러의 멜란지 원단에 앞에는 이렇게 약간 농장 분위기의 그래픽이 되어 있고 밑에 레터링이 이렇게 부클 체인으로 되어 있어요. 입체적으로.
빈티지하면서도 따뜻한 가을 느낌이 나는 그런 그래픽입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melange gray 컬러의 맨투맨이 많아서 이번에는 오트밀 컬러의 맨투맨으로 선택을 해보았고요. 이 제품은 기장이 약간 숏한 느낌이에요. 엄청 크롭은 아니지만 약간 짧은 느낌의 기장에 넉넉한 품으로 귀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라글란 소매이고요. 또 라벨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기모가 없는 일반 쭈리이고요. 아주 두껍지 않는 소재라서 조금만 쌀쌀해지면 바로 꺼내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을에 이렇게 긴팔 맨투맨에 밑에는 반바지 매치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데님 반바지랑 매치를 해서 입고 다닐 예정이고, 조금 더 쌀쌀해지면 안에 뭐 셔츠나 목폴라 같은 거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파운드의 가을 신제품들을 소개해보았는데요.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선선해졌잖아요. 여러분들도 드파운드 오셔서 가을 쇼핑 미리미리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오랜만에 하울을 찍기 때문에 어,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준비해보았는데요. 영상에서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이나 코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섯 명을 추첨해서 드파운드의 아이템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제가 더보기란에도 적어둘 테니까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